안녕하십니까, 명품 수입하는 남자 밀라코입니다. 자, 오늘은 저한테는 좀 친한 동생이기도 하고 저보다 명품 유통사업을 더 오래 한 좀 친한 동생을 오늘 모시고 이제 촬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평소대로 나는 그냥 말을 할게.
네.
워낙 좀 이렇게 친한 사이라 좀 편하게 원래 말을 하는데 편하게 저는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먼저 한번
네, 병행 수입을 하고 있고 백화점 resell도 하고 있고 온라인으로만 업에 한 10년 정도 종사를 했고 힘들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셀러입니다.
해줘. 음.
자, 환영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2년, 한 5년 됐지? 5년 동안 같은 업에 있으면서 같은 동네고 이러다 보니까 이리저리 같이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서로 좋은 정보나 이런 것도 공유도 하고 상품도 좀 공유를 하고 저도 도움 많이 받고 좀 그러고 있는 동생입니다. 그때 내가 아마 첫 사무실에 있을 때, 그지 같은 데 있을 때부터 나를 봤었잖아.
그쵸? 아주 많은 발전. 여기 자가 사무실도 있고 물건도 많고
너도 상가는 몇 개 갖고 있으니까 부동산 많이 갖고 있잖아.
근데 뭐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니, 어쨌든 올라가.
네, 아니 그냥 누가
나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laughs> 버는 게 없어요. 다 마이너스예요.
아, 야.
좋은 나라와 그런 얘기 하지 마. 자, 그러면은 혹시 너의 월 매출, 그리고 연매출, 그리고 최대 연매출은 보통 어느 정도였고 매출에 대해서 좀 한번 물어볼게.
예.
보통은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너무 예전 얘기는 아니고 최근 기준으로는 한 2억에서 3억 사이 정도가 평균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월 매출이야 거기에 곱하면 되니까
월
야, 연매출은 그렇고 네, 그 정도?
연매출은 그럼 한 35억대 정도 했겠네. 35억 정도.
30억대 정도가.
30억대.
근데 요즘 좀 떨어졌고, 최대 연매출이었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때 그때 아무래도 이제 호황 아닌 호황을 했어서 그때 이제 한 40억 중반?
음, 그치.
40억 중반까지.
네.
그 정도까지 올렸었죠.
40억 중반까지 매출을 올렸으면 그럼 어떤 브랜드랑 카테고리를 주력으로 판매를 했기 때문에 그 정도 매출이 나왔었고, 요새는 어떤 상품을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은 명품의 기본 베이스는 무조건 병행 수입이다. 뭐 요즘 흔히 말하는 에루샤 이런 건 사실 매출 뻥튀기가 워낙 심하니까, 물론 저도 이제 큰 매출은 거기서 나온 거긴
그치, 그치.
그치, 넌 거기서 이제 빵 했지.
한데 네.
보통 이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남성복이 조금 많은 것 같고, 남성복에서는 뭐 대표적인 거 스톤아일랜드, 남들 다 하는 뭐 아미,
음, 음, 음.
너 생로랑도 엄청 많이 했잖아.
이런
생로랑도 뭐 많이 사오고, 보테가 베네타.
보테가도 많이 입고.
남성 의류는 보통 스톤아일랜드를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가방 잡화는 여성 브랜드를 좀 많이 하는.
참 여성 상품을 잘 하더라고. 그러면은 내가 알기로는 너는 병행 수입도 많이 하지만 사실 코로나 이 시기에 백화점 resell 많이 했었잖아. 네가 그 백화점 resell을 정확히 코로나 시기에 그때 그렇게 많이 한 이유는 그때가 시장이 호황이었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 하긴 했었는데 코로나 때 이제 불이 붙어서 요걸로도 괜찮겠다, 수입이 좀 나겠구나, 그래가지고 열심히 했죠.
음, 그치. 음,
그러면은 네가 resell을 했을 때 좀 어떤 브랜드를 했었고 어느 정도 수익을 받고 또 어떤 식으로 했는지 한번 네가 가볍게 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음.
Resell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으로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 고야드, 디올 요 정도를 많이 하실
음,
그래.
텐데, 저 같은 경우에 에르메스는 이제 물건 공급이 수월하지 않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해서 제외를 했고, 샤넬이랑 루이비통, 그다음에 디올이나 뭐 고야드 이런 거는 그냥 조금씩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샤넬, 루이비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샤넬 루이비통.
네.
네가 매장을 백화점에서 돈을 얼마나 썼었지?
최대로 많이 샀을 때 기준으로 루이비통을 많이 샀는데 한 매장에 한 셀러한테 10억 이상 샀었죠.
어,
와, 한 매장에 한 셀러한테 10억, 루이비통.
제가 하루에 한 4천만 원 이상도 샀었어요.
그분은 그러면은 인센 꽤 많이 받았겠네.
근데 이제 어떤 제품이 어떤 인센티브를 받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인센티브 같은 거 여기서 잠깐 얘기를 또 하자면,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 약간의 뇌피셜이지만 모노그램 패턴이나 이런 캔버스 소재는 거의 그게 없다고 보면 되고, 가죽 가방, 아니면은 주얼리, 그 다음에 시계, 뭐 그런 거죠.
음, 음, 어, 음. 어차피 모자이크. 음. 가죽 재질을 봐야. 맞아. 음, 음,
아무도 안 사는 그런 시계, 그다음 트렁크 제품들. 그래서 이제 저도 트렁크를 이렇게 보여주고 구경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가격이 뭐 아시다시피 살 수가 없는 가격이니까 인센티브가 있는데, 사실 resell하는 제품들은 인센티브가 아마 거의 없다고 들었어요.
음. 그치.
소자파나 이런 것들.
근데 그래도 제가 아주 많이 팔아드리긴 했어요.
10억을 팔았으면
참고로 한 셀러한테 10억.
그러니까 한 셀러한테.
또 다른 브랜드 뭐 샤넬이나 이런 상품들도 했잖아.
샤넬도 뭐 10억 정도,
그럼 백화점에서 보통 너가 한 20억, 30억은 썼겠네.
20억 이상?
백화점 등급은 다 너가 완전히 최고 등급인 건 알고는 있고.
네.
근데 너 그럼 이렇게까지 이렇게 resell 잘하고 사실 잘 운용해 왔잖아. 얘 전화만 하면 그냥 백화점이야. 형님 저 백화점 가고 있어요. 그래서 커피 한잔 하시죠 하면은 백화점 라운지에서 <laughs> 갖고 온 거 포장해다 주고 맨날 그랬는데 요새는 왜 resell 안 해?
진짜 안 한 이유가 뭐 뻔한 거 아니겠어요? <laughs> 돈이 안 되니까 이거 뭐 남지도 않고 하나 팔아도 10,000원 남는데 이게 하는 이유가 없죠.
음,
10,000원이 남는다는 거는 어떤 상품을 팔았을 때 뭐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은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잘 나가는 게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
음, 음. 맞아. 음, 음,
무난한 제품, 일단 캔버스 소재고 모노그램 아니면 이클립스 패턴의 두 제품인데 지갑류, 카드 지갑.
음, 음.
그게 50만 원 전후니까 싼 것들이.
그치.
그런 거는 제품 품번 다 아시니까 이 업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도 그렇고 뭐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제가 볼 때 전혀 메리트도 없고 많이 핫세고 더 들어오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치. 응,
왜냐면 돈이 안 되니까. 근데 품번 판매 가격, 이제 정산받는 수수료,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오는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근데 가격은 뻔해. 그럼 거기서 뭐 상품권을 좀 붙이실 수 있겠죠. 보통 3% 정도니까 평균이.
그치. 어.
그런 거 했을 때 거의 10,000원, 20,000원 뛰기 수준이에요. Organizer, bubble card holder, 그 다음에 뭐 그냥 기본 슬롯, 뚜껑 이렇게 뭐 envelope 이런 거 다 뭐 10,000원, 20,000원, 뭐 많이 해봤자 제가 봤을 때 3만 원, 4만 원인데
아, 맞아.
너무 빡세지.
이거를 저 같은 경우 사업을 좀 하신 분들은 이제 회계 처리하는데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조심스럽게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팔아가지고는 세금이 더 나와요, 사실.
맞아.
저도 하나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막 시작해서 내가 이거를 부업식으로 해서 이게 조금씩 팔거나 이러면은 운영은 될 것 같아. 근데 보여지는 매출이 일단 단가가 크다 보니까 올라가고,
아니, 운영 안 돼요.
아, 운영?
아니, 운영도 안 돼요.
그래도 10,000원 띠기라도 일단 한다고. 근데 이게 보여지는 금액에 속으면 안 돼요. 건보료네, 국민연금네, 사업소득세네, 부가세네, 이게 진짜 남을 거라고 보세요?
아우, 씨발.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이게 본인이 이제 매출이 마진을 생각 안 하고 일단 매출 올리는 것도 맞는 얘기니까 당연히 매출 올리면은 자기가 잘 팔고 뭔가 이렇게 좀 어깨에 뽕이 차야 된다, 뽕이 찼다라고 해야 되나?
응, 그치. 응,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추가적으로 비용이 조금씩 나가요.
맞아.
예를 들면 내가 그래도 요즘 매출 이 정도 하니까 나 그럼 이제 사무실 하나 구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까?
그치.
회사 때려쳐 볼까?
응.
그럼 바로 좆되는 거예요.
바로 지옥이지.
바로 그냥 똑똑똑 안녕하세요, <laughs> 지옥문입니다.
바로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너는 1년 뒤 10시 50분에 지옥에 간다 이거야.
아, 지옥입니다.
지옥 가는 거야 진짜 이거. 근데 왜냐면은 우리는 이 테크를 너무 많이 봤잖아.
많이 봤죠.
제가 항상 유튜브나 딴 데서 얘기 많이 했는데, 급여 소득자가 한 400, 500 정도 월급 받는다고 했을 때 resell을 많이 해. 막 자기가 모았던 돈으로 막 사. 처음에는 코로나 때 계속 하면서 돈을 조금씩 벌기 시작해.
자, 돈으로.
막 던지거나 뭐 하면서 resell하면서. 근데 자기도 약간 이제 눈이 트여.
그렇지.
카드도 긁어서 매입을 하기 시작해.
신용카드가 있으니까 한도 최대한 풀로 땡겨서 할부도 있고 무이자 할부 하긴 해서
어, 신용카드가 있으니까. 어, 그치. 할부해서. 그리고,
이게 한 달 안에 팔릴 거라 생각해. 카드값 3개월 안에 할부하고 그 안에 갚아야지.
갚으면 되겠지 하고 처음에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내가 고정금리는, 내가 고정 월급이 500이라고 치면은 어느 순간부터 300, 400은 카드값으로 다 나가버리고 생활이 안 되는 수준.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크림이나 이런 데다가 울며 겨자 먹기로 엄청나게 던지고 플랫폼에 마이너스로 던지고, 그래서 지금 이 resell 시장이 어중간한 사람들이 많이 접근했다가 폭망을 한,
지는 거죠. 마이너스로.
빚만 떠안는 거죠.
그치.
제품 다 처리할 수도 없는데 저도 사무실에 가면은 루이비통 쌓여 있어요.
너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저한테 오셨던 분들을 뭐 나쁘게 표현하는 건 아니지만 그 몇몇 분들은 진짜 저한테 물건 들고 오신 분도 있어요. 매입 좀 해달라고. <laughs> 부가세 정도 다 빼드릴 테니까 매입 좀 해주시라고.
이제 막 카드,
그분은 되게 힘드신 상황이죠.
그래, 그때 너한테도 얘기했었잖아.
맞. 예, 예.
이 구조가 굉장히 지금 위험해 보여요. 어떻게 보면 되게 쉽거든요.
그치.
백화점 그냥 줄 서서 물건 사서 뭐 플랫폼이든 당근이든 뭐 크림이든 어디든 마진을 약간 붙여서 하는데, 근데 옛날에는 가능했어요.
맞아. 맞아.
근데 요즘에는 소비자도 굉장히 똑똑해졌기 때문에 아, 그렇게 안 사요.
부업으로. 맞아.
그리고 이제는 샤넬이 줄이 없어.
없죠.
얘 샤넬 잡고 있거든요, 얘.
알아요.
샤넬을 또 제가 잘 아는데 뭐 지금 아예 매출이 많이 떨어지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워낙 큰 회사니까 굴러가는데 전혀 문제는 없죠.
그치. 그럼.
근데 일단 매출이 줄은 거는 확실하고, 일단 우리가 백화점 갔을 때 체감을 하잖아.
예. 그렇죠.
워크인이 돼.
어서 오세요 이러는 거야.
어.
어서 오세요.
옛날에는 줄 서세요 했는데
줄 서세요.
아니면은 오늘 뭐 금일 입장 마감입니다 이랬는데 요새는 이라샤이마세잖아.
대기 마감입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백화점이 reseller가 돌아가는 구조가 국내보다는 중국 사람들이 사서 브랜드 셀러들도 이제 타겟을 좀 바꾸는 거죠.
응, 그치. 응,
아, 한국 사람들 이제 resell 잘 안 하니까 중국 사람들은 좋잖아요.
그치.
사실 환불할 일도 없고, 그리고 규모 자체가 달라서.
그럼.
이 상품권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
제가 뭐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제가 중국 뭐 reseller 아는 건 아니지만 루이비통 셀러분들한테 얘기 들은 거는 그 사람들은 다 품목을 하진 않고 특정 제품이 있나 봐요.
응, 응,
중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럼 그걸 어떤 식으로 주문 넣냐면은 예를 들자면은 뭐 루이비통의 뭐 알마 비비다.
응,
그럼 그 제품을 뭐 reseller, 그러니까 우리 같은 국내 reseller들은 보통 많이 사가봤자 3개 내외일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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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깔아놓고 파는 게. 물론 뭐 더 많이 파시는 분은 더 많이 매입을 하시겠지만, 근데 보통 기본적으로 그 정도인데 얘네들은 한 번 오더할 때 100개, 50개.
50개, 100개, 50개, 100.
그래서 제가 그 중국 reseller를 봤거든요.
응.
가방을 들고 다녀요. 열면은 이렇게 옆에서 한번 봤거든요.
상품권?
상품권이야.
고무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네, 맞아요.
맞아.
그래서 중국에다가 이걸 팔아야 되겠구나. 근데 뭐 그건 쉬운 건 아니니까.
그치. 쉬운 건 아니지.
예. 그래서 아무튼 resell 시장은 지금 많이 무너졌다. 끝났다. 그냥 끝났다라고 봅니다.
끝났다.
지금 resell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잖아.
많이 있죠.
너는 그분들한테 그러면은 한마디, 네가 그냥 한마디 그냥.
제가 이제, 네.
네가 이제 10년 했잖아. 지금도 학원 있지만.
네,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맞아.
잘하는 사람은 또 잘하기도 하지.
네, 네.
응.
막 화가 지금 막 올라오는데, 뭐 신규 하시는 분들을 뭐 제가 욕할 건 아니지만은 그걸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아이, 얘기해, 얘기해. 응,
사실은 돈이 안 되는데
그치. 이거 퇴사하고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예,
빚만 내고 차라리 뭐 병행 수입을 조금 해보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시간이 비니까 뭐 제품도 올려보고 가서 이거 뭐 한두 개는 사입을 해서 사진도 잘 찍고 꾸며서 해보겠다는 거는 굉장히 좋죠.
응,
근데 뭐 거기 있는 거 그냥 싹 다 올려서 뭐 이렇게 한다?
응.
나만 할 것 같아? 절대 절대 안 그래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맞아.
그땐 잘 나갔어요.
그때는 그리고 이만큼 사람이 많지가 않았어.
많지 않았죠.
코로나 때 이 resell 관련해서 막 교육하고 강의하고 이런 업체들 막 엄청 나와가지고 어느 순간 이게 빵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니 근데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씨발 본인도 좆도 못 팔면서 뭘 씨발 교육을 하고 강의를 하는지.
응, 응.
물론 그 중에는 잘 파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근데 제 생각은 이제 사업 루트를 바꾼 거예요.
맞아, 맞아. 응.
이제 나는 resell로는 예전에 뭐 달에 뭐 1,000만 원, 2,000만 원, 3,000만 원 벌었다. 근데 그만큼 capa가 안 나와주니까 돈은 벌어야 되잖아요. 다 돈 벌려고 하는 일이고.
그치.
그러니까 거기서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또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하다가, 그러면은 물건 사입하는 거는 내가 재고 부담도 있고 돈도 많이 드니까 다른 사람들이 강의 많이 하는데 내가 해보자.
응, 응,
근데 그런 것까지 하는 건 제가 당연히 오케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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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인 능력인데. 근데 좆도 매출도 없는 새끼들이 어디서 어줍잖은 거 이게 짜집기 해가지고 병행수입 이런 건 하나도 모르고 그냥 보니까 그냥 백화점 resell만 그 강의를 하더라고요.
그, 맞아, 맞아.
아니 씨발 그냥 아침부터 줄 서가지고 플랫폼 들어가가지고 인기 있는 제품들 있잖아. 기획전하는 제품들 그런 것만 데이터 좀 모아 자기 엑셀을 정리해서 이런 게 이게 나가니까 나도 해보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를 뭘 씨발 돈 받고 파는지. <laughs>
그리고면서 전자책이나 뭐 이런 게 엄청 많이 생기고 막 어떻게 보면 예전에 막 우리가 크몽 이런 데부터도 엄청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그 매일 상담을 많이 해드리잖아.
아, 그쵸. 그런 교육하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된 상담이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좀 안타까운 게 물리는 단위가 너무 크다 보니까 resell은 샤넬 같은 거 좀 많이 물리거나 하면은
샤넬은 지금도 사무실에 많아요. 저는.
가방
얘는 엄청 많아요. 샤넬 재고랑 루이비통 재고 하나 얼마치 있니?
루이비통은 한 2, 3억 정도 있는 것 같고 샤넬은 그래도 좀 많이 봤어요.
한 1억?
1억 좀.
되지 않을까요?
그럼 한 4억 정도 있네.
예.
근데 4억으로 네가 10% 마진에 4천만 원을 볼 수 있냐?
아니죠. 이게 안 돼요.
절대 아니지.
이 4억을 차라리 얘 은행에 넣어놓고
대출을 갚아야지.
<laughs> 대출을 갚던가 4억으로 넌 그냥 은행에 이자를 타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은행 이자 수준은 나오겠지 그래도.
쉽지
아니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
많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판 거에 대한 우리 또 세금 구간이 높아서 세금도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물론 이제 제가 막 엄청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저는 그냥 중간 정도 되는 수준인데 신규 하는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신규 아이디를 처음부터 키워가지고 이 업을 해가지고 매출을 늘리고 제가 이제 카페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보거든요.
그럼. 음,
강의하는 거.
음, 음, 음,
그러면은 뭐 월 500만 원 벌고 싶습니다. 월 1000만 원 벌고 이런 거 하거든요.
음.
절대 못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강의 업체 배만 불려주는 거예요.
나도 근데 강의를 하고는 있지만 내가 제일 싫어하는 테크가 이 사람한테 배운 거를 마치 이제 한 1년 정도 경험을 해보고 그 사람이 마치 이거를 마스터한 것처럼 그대로 베껴서 책을 내고.
아, 새싹. 아,
왜 그런지 알아요? 족도 없으니까. <laughs> 알려줄게.
맞아. 근데 이게, 맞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옷 입고 백화점 가세요밖에 없으니까. <laughs> 아니면은 뭐 저는 이제 외국에 나가서 에루샤를 사오지는 않지만 거기서 추가되면은 뭐 해외 가서 뭐 좀 사오세요.
음, 음, 그치.
이렇게 뭐 돈 좀 여유자금 들고 여기 뭐 프랑스면 프랑스 뭐 어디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돌다 오세요. 근데 그게 똑같은 구조거든요.
맞아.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요새는 그래서 좀 시장이 어려운데 그 와중에 resell은 더 어렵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을 또 드리자면은 플랫폼에서 예전에 이제 저도 resell을 많이 했을 때 그때 이제 뭐 매출도 많이 나왔을 때 거기에 어떤 특정 플랫폼사에 MD분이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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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MD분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그때 에루샤 판매하는 셀러들 중에 아직까지 판매를 하는 사람이 10%도 안 된다.
음.
근데, 그렇죠.
기존에 에루샤를 팔았던 업체 90%가 망했다.
병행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때 제가 알기로 상위 업체면은 달에 몇 억씩 팔았을 거거든요.
맞아. 그치,
단위가 크니까 resell은.
예.
일단 크고 그래서 그땐 좋았으니까. 근데 그분이 단순히 그냥 사업을 접기만 했을까요? 재고는 제가 봤을 때 크림에 던지던지 진짜 손해 많이 보고 팔 거예요.
그치. 어마어마하니까. 맞아.
왜냐면 애초에 수익도 없는데 마이너스 보고 팔면 진짜 많이 힘들거든요.
그치.
그런 상황이에요. 팔던 사람의 90%가 다른 일 찾아 떠났다. 얘기할 게 있나요?
그치.
참고로 그 플랫폼에서 한 군데서만 한 1억 5천을 한 1억 정도 유지했던 것 같아요.
응.
근데 지금 이거 90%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1억을 팔았으면은 지금 거기서 10%도 안 나와요.
아, 나,
옛날에 1억 팔았는데 지금 1,000만 원도 안 나와요.
아, 그 다음,
그 정도로 지금 플랫폼도 상태가 많이 위험하고 그만큼 이제 에루샤든 뭐든 병행이든 에루샤든 많이 상황이 안 좋은 건 사실이죠.
나는 이제 샤넬 안 하지만 에르메스를 많이 했잖아.
에르메스를 하시죠.
에르메스가 가격이 많이 무너졌어. 이 사람들의 기대하는 마진 폭이 원래 우리가 보던 마진 폭과 이 신규 유입된 업자들이 생각하는 시야가 달라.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나쁘게 표현하면 치킨값만 벌어도 행복한 거야. 그냥 바운싱이든 오란이든 뭘 갖고 와서 그냥 오늘 이걸로 그냥 씨발 페리카나 한 마리 시켜 먹는다, 약간 요 정도 마진 본다 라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아.
그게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수십, 수백 명, 뭐 수천 명일 수도 있죠.
맞아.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우리 같은 업체들은 어차피 메인은 병행 수입이니까 병행 수입 어차피 갖고 오면 돼, 우리 저런 상품들.
그렇죠.
근데,
에루샤는 전혀 다른 생각이에요.
다른.
근데도 자 오늘도 화이팅 해봅시다 막 이러면서 카페에 막 글도 올리더라고요. 막 오늘 화이팅 막 이러면서 상품 등록했다.
음, <laughs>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에도 뭐 상품 등록하고 뭐 하는 사람이 수십 명인데 어차피 똑같은 제품 사올 거 아니에요. 루이비통 지갑 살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게 나가겠냐고.
사실은 우리 정도 되면 이제 MD가 쿠폰도 붙여주고 기획전도 들어가고 이런 게 무시 못하는데 신규 셀러한테는 그런 혜택이 아무래도 없지.
아, 그 기획전. 없죠?
관심이 없죠.
사실.
그러면은 우리가 똑같은 가격으로 만약에 신규 셀러분이랑 우리도 그래, 우리도 10,000원 뛰기 하고 가자, 여기도 10,000원 뛰기 하고 들어와. <laughs> 그러면은 보여지기 소비자한테는 우리가 무조건 가격이 싸거든.
그쵸.
그러니까 너 같은 애가 루이비통을 이거 쿠폰 잡고 딱 버티고 있으면은 사실은 초보 reseller들이 들어오기가 쉽진 않지.
없죠.
플랫폼도 지금 뭐 에루샤가 아예 안 나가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잘 나갈 거예요.
그럼.
나가긴 나가요. 근데 물론 제가 안 팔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잘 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다 잡고 있어요.
음, 음, 음,
그 에루샤 카테고리를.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만약에 뭐 기획전을 요청해도 이제 받아들여 주질 않아요.
요새는 좀 빡세. 그리고 플랫폼 자체가 광고를 많이 줄여서 잘 나가진 않아.
맞아요. 나가질 않죠. 예.
그럼 요새 매출은 아까 90% <clears throat> 떨어졌다는 걸로
그 정도는 뭐 말 다 했죠.
음.
요새 매출은 뭐 진짜 반은 날아간 것 같아요. 평균보다. 평균 반 이상?
작년
작년 동년 대비
예.
반 이상 날아간.
내가 어제 얘기했거든? 나는 70% 날라갔더라고. 근데 이게 원인이, 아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좀 갖고 왔는데 맨투맨이랑 뭐 이런 거 좀 팔려고 하면은 씨발 장마가 와.
날씨 영향이 꽤
날씨 영향이 너무 커.
크죠, 요즘에.
그리고 이게 더워지는 기간이 너무 길어졌어.
아, 그쵸.
지금 에어컨 18도로 두 개 틀어놓고 있어요. 자, 그럼 앞으로 주력 브랜드랑 카테고리는 어떤 걸로 하려고 해? 너 resell 박살났다고 하는데 병행 수입은 병행 수입대로 뭐 하고는 있지만 넌 어차피 병행 수입 수입도 잘 해오곤 있잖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즘에는 좀 의류는 좀 기피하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의류는 계절도 좀 있고 사실 의류가 겨울 같은 경우에 가면 이제 하나만 팔아도 좋잖아요.
맞아.
근데 그거에 따른 또 리스크도 있으니까 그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고.
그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의류를 좀 많이 했는데 요즘에 의류보다는 사계절 내내 좀 안전하게 팔 수 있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수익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수익률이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잡화나 뭐 가방이나 아니면 의류 같은 경우에는 특정 브랜드 딱 어떤 거 좀 잘 나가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많이 안 나와요. 그런 것만 좀 가지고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근데 나는 나도 너 말에 어느 정도 공감은 하지만 약간 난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나는 지갑을 하나 사면 거의 10년을 쓰거든. 근데 옷은 그래도 사실 매일 갈아입잖아.
그쵸. 다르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구매하는 카테고리가 잡화보다는 아무래도 의류 쪽이 나는 더 많다고 생각해서 의류를 항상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 물론 이거 다 쌓여있는 거 셀린 선글라스야.
아니, 다 나가죠, 이거는.
지금 말씀하신 걸 좀 보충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또 예산적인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버젯이 현금 돈 순환이 좋지 않다 보니까 가을 겨울 제품들은 조금 기피하는 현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비싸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잡화만 하고 당장 수익률이 나오는 의류는 잠깐 좀 리스크 있으니까.
예. 예. 그냥 조금만.
음,
알짜배기만 끄집어 오는 정도?
그래도 5년 동안 이렇게 좀 우리 형 동생 하면서 좀 봐왔잖아. 네가 본 나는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고 좀 어떻게 봤어? 그냥.
일단 5년 정도 이제 업을 하셨는데 이 정도 성장세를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올해 추락하고 있어. 추락하는 새는 날개가 없다라는 자서전이 있거든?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지금 날개가 없어.
아니 근데 날개가 없다고 해도 중간중간에 뭔가 뭘 배치해 놓으셨으니까 지금 아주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 사실 이제는 제가 물어보고 약간 배우는 거죠.
음, 음,
예전에는 서로 이렇게 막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했다면은 요즘에는 반대로 형님한테 여쭤보는 거죠. 아, 이런 건 어때요? 저런 건 어때요? 요즘은 어떤 상황이세요?
음,
우리가 사업을 쉬는 건 아니지만 잠시 이렇게 파도처럼 또 올라가는 계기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번 연도는 다른 셀러분들도 이렇게 막 얘기를 해보면은 다 너무 힘들다.
맞아.
뭐 이슈가 굉장히 많.
위메프, 티몬, 알레츠, 모노그램
할 일
할 얘기가 씨발 너무 많은데
존나 많지.
존나 많은데, 지금 막, 여기, 뭐, 예.
내가 진짜 우리가 지금 오피셜하게 얘기를 못해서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많이 보시는 거니까.
사실 우리가 초보 셀러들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셀러들이 모르는 정보들도 사실은 좀 많이 알고 있잖아. 그 내부 사정들이나 이런 거를.
예. 그렇죠, 그렇죠.
뭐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 시장 돌아가는 상황이라든지
어,
그리고 유럽 분위기, 현지 분위기나 뭐 이런 거부터 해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거 아마 하시는 분들은 플랫폼이 계속 망하고 있으니까 대충 알잖아, 우리.
예. 플랫폼. 그것도 이제 막 너무
말을 못하지, 여기서 우리는.
100% 팩트 체크가 된 것도 아니고 약간 오해 소지가 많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할 얘기가 많지만 요즘에 뭐 짧게 요약하면은 조심하는 게 좋지 않냐.
오늘 영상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한번 마지막으로 그래도 시원하게 한번.
병행 수입 업이 굉장히 많이 힘든데
필수 소비자 아닌 업종 외엔 다 힘들어.
그래도 그 보면은 뭐 백화점이든 뭐 인터넷 뭐 거래액이든 보면 사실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아직 죽은 건 아니다.
근데 수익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 거지. 지갑 하나 팔아도 옛날에 뭐 10만 원씩 나왔다 치면 요즘 5만 원 남기기도 많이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래서 열심히 묵묵하게 하다 보면 좋은 날이 또 오니까 다른 셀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이 업을 준비하시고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나와줘서 고맙고 다음에 이 녀석 예열 시켜가지고 더 매운맛으로 다시 한번 같이 오도록.